안녕하세요, 홍도검입니다. 오늘은 황서진 선생님들과 가슴 운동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 먹을 식단들을 준비하면서 운동하러 가기 전까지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룽지 같은 경우에는 80g에서 50g으로 줄였습니다. 34, 47, 여기 보시면 72로 나오는데, 네, 여기 72로 나오죠. 이 그릇의 무게가 20이어서 50으로 맞춰서 먹고 있습니다. 누룽지를 해놓고 소금 같은 경우에는 대충 한 1.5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티스푼으로 먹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식단 준비를 할 거고요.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양하게들 드시겠지만 저는 거의 단백질이 안심으로 섭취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계란으로 나머지 부족한 단백질을 대체하고요. 안심이 질리는 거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인터넷으로 이게 500g 인터넷으로 10kg씩 이렇게 주문했었는데 냉동고 자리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그냥 한 2, 3일치 먹을 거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사와가지고 이렇게 매일 손질을 해서 먹고 있습니다. 닭가슴살이 요새 100g에 거의 생닭 기준이 아니라 일반 제품 닭 기준으로 2,000원이고, 돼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1,000원에서 1,300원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맛있기도 하고요. 안심이. 이제 누룽지가 끓으면 계란 3알을 넣어서 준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저희 센터에서 3끼 정도 운동하고, 그 다음에 운동하고 총 3끼 정도 식사를 하는데, 대충 한 단백질을 500g에서 600g 정도 섭취를 합니다. 근데 이 안심이 저희 밑에 마트에 한 근 파는 것도 있고 500g 파는 것도 있고 이래갖고, 나머지 100g 같은 경우에는 갈매기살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지방이 없는 부위를 먹어야 된다고 하긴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이 고기에 붙어있는 지방 조금 먹는다고 살이 안 빠진다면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운동의 문제입니다. 근막이 있구나. 그 다음에 마트에서 사면 단점은 근막을 제거해야 돼갖고 거의 다 떼져 있긴 한데, 근막이 맞나? 아무튼 이상한 막이 있습니다. 아침은 항상 누룽지 80g에서 50g으로 줄였고, 이제 계란 3알을 추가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밥을 다 먹고 나면 안심 500g과 그리고 갈매기살 169g, 한 700g 정도 되네요.
그렇게 오늘 섭취를 할 거고요. 오늘 3끼 정도 먹고 나서 아마 고기가 집에 오게 되면 좀 남아 있을 거라 고기랑 뭐 계란이나 추가해서 마지막 식사 총 5끼 정도 섭취하고 잠에 들 계획입니다. 식사를 다 마무리했고요. 이제 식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고기를 후라이팬에 굽는데 오븐을 이용해서 안심을 조리할 거예요. 그리고 갈매기살은 그거 할 겁니다. 후라이팬. 요새 전자제품이 너무 잘 나와서 정말 손쉽게 식단을 조리할 수 있고 맛있게 편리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 함서짐 구로역점 새싹 선생님들과 가슴 운동을 아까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저도 그 선생님들에게 그 선생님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면서 그들만의 운동 방법을 배우고 터득해서 가슴 근육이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같이 운동하는 영상 많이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리는 시작됐고, 그 다음에 이제 갈매기살 <clears throat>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갈매기살이 조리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심이 조리되고 있습니다. 닭가슴살로 세팅해서 조리되고 있고요. 그냥 밥 먹고 뭐 어떤 시간을 맞춰야 되는 건 아니지만 밥 먹고 나서 비타민 3000, 비타민 C 3000, 그 다음에 이거는 비타민 B, 이거 뭐냐, B5를 먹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하루 준비는 이렇게 시작되고요. 이제 식단 준비가 다 완료되면 헬스장에 가서 저희 선생님들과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도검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Decline press를 진행 중이고, decline press를 진행하기 전에 decline machine으로 shrug를 4세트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같이 운동한 선생님은 효진 선생님과 승민 선생님이고요. 효진 선생님은 현재 8월 나바코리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자. 눈빛 좋아.
보통 가슴 운동을 할 때 아랫가슴, dips, decline 운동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곱, 여덟,
그리고 케이블을 이용해서 플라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랫가슴 위주로 운동을 진행을 하고 나서 incline, machine, 덤벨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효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파워풀하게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하고요.
다섯, 여섯, 일곱,
최준을 닮았습니다.
아홉.
영상 촬영을 선생님들께도 부탁을 했는데 제가 운동할 때 영상을 찍어주지 않아서 영상에 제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효진 선생님과 승민 선생님이 운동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운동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촬영했으니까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Decline 계열의 운동이 끝나고 나서 이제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벤치프레스를 진행 중입니다. 가슴 운동을 할 때 우리가 이제 가슴을 들고 허리를 펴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많이 하라고 많은 정보들이 전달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조금 편하게 가슴을 들려면 턱을 내 몸쪽으로 당기신 상태에서 두 발은 지면에 지지를 하여 하체에 회전이 좀 용이하게끔 세팅시켜 놓은 다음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 놓고 운동을 진행을 하시면 가슴 운동하는데 불편함 없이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시 같은 옷이나 땀이 많이 난다면 꼭 벤치에 수건을 꼭 대주세요. 덤벨 프레스를 안 하는 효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안정성이 떨어져 보이죠. 덤벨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안정감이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악력, 손목의 힘, 그 다음에 내 몸을 잘 사용해서 운동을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덤벨 운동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이 저희들한테 나시를 입으라고 하셨는데 팀장님은 나시를 안 입으셨어요. 저희만 입으라고. 분명 안에 나시를 입으셨을 건데 겉을 안 하시네요.
그리고 덤벨을 내려놓으실 때는 지그시 내려놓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덤벨 인클라인을 하고 나서 머신을 이용하여 인클라인을 한 번 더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슴 운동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운동이라 너무 다양한 각도의 머신을 사용하기보다는 최소한의 머신을 사용하여서 빠르게 운동을 끝내시길 권장드립니다. 예전에는 저도 지금처럼 턱을 가슴에 당겨놓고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 턱을 가슴에 당겨놓고 운동을 하고 나서 가슴 발달이 조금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신과 케이블을 이용해서 프레스 운동이 다 끝났고요. 이제 마무리 운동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딥스와 푸시업을 한 번에 진행하는 운동을 진행하여 마지막에 힘이 다 떨어져가는 상태에서 끝까지 펌핑을 유도할 계획으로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다섯, 여섯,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날 건강검진을 했는데요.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체중을 재고 나니 2kg 정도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서 몸이 조금 좋아 보이는 상태입니다.
셋,
여러분들도 꼭 건강검진은 항상 하시면서 건강 체크하시면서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께서 어제 촬영했습니다 하셨는데 몸에 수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들이 아주 좋으셔서.
그리고 푸시업을 하실 때는 힘이 들수록 주먹에 힘을 꽉 주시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운동이 잘 되실 거고요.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승민쌤처럼 손에 장갑을 끼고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완전히 마지막으로 케이블을 이용한 크로스오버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가벼운 무게로 가슴에 텐션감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마무리 운동으로 꼭 하는 편입니다. 플라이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지속적으로 반복이기 때문에 케이블을 이용하고 나면 pec deck fly machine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크로스오버 운동으로 운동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크로스오버를 하실 때
여섯, 일곱,
수축할 때에는 가슴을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턱을 당기면서 전거근을 이용하여 가슴을 들어주시면 조금 더 운동이 도움되시겠습니다.
셋, 다섯.
효진쌤의 포징 영상입니다. 앞으로 시합이 8주에서 9주 정도 남았는데 뺄살이 많아 보이죠? 상체 근육은 좋은데 다리 근육을 뭔가 밸런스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잘 다듬어서 시합을 출전하려고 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효진쌤은 지금 키가 170 중반 정도 되고요. 몸무게가 한 85에서 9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효진쌤이 시합을 잘 준비하실 수 있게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